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총 열일곱 세대가 계획되어 있고요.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이쪽에 올라가는 대문을 설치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지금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작동되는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대문 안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주차장 굉장히 넓습니다. 서른여섯 평이 나오고요. 한 여섯 대 정도는 무난히 되실 수 있는 공간이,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이렇게 뭐 보관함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여유가 있고요. 옆쪽으로 주차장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음, 용도는 다양할 것 같아요. 일단 뭐 청소도 하셔야 되고 주차장 안쪽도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대지는 백팔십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백 평, 삼 층 집입니다. 주차장 면적은 이제 별도로 삼십육 평이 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어, 대문을 설치하고 이제 그 안쪽으로 아까 주차장하고 연결된 문이 있고요. 올라가면 작은 앞마당이 있습니다. 네, 대지 면적에 비해서 뭐 굉장히 넓은 마당이 앞뒤로 펼쳐져 있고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어, 집 자체가 좀 크게 나온 편이고요. 어, 난방은 엘피지 그리고 상하수도 들어와 있고요. 오폐수 직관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한쪽은 이제 돌 석재로 마감을 해놨고 반대편은 잔디를 조금 이렇게 깔아놨네요. 건물부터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사실 지금껏 봤던 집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역대급 현장인 것 같습니다.
신발장 현관부터 넓죠. 신발장 양쪽에 열두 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지금 뭐 사용된 타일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수입 제품들을 사용을 했고요. 음, 전체적인 조명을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고가의 제품들, 이 맞춤 제작한 제품들이더라고요. 어, 뭐 요즘 같은 시대에 맞게 현관에 세면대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제일 앞에 정면에 보이는 중정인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천장을 덮어놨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안 덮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일단 아래 바닥까지 방수가 다 되어 있고 난방도 들어가 있습니다. 반 정도 실내로 사용하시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온실 같은 느낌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이제 돌아보면 안방입니다. 네, 안방이죠. 어, 지금 일 층 같은 경우에 거실, 주방, 중정, 그리고 다용도실과 안방, 욕실, 팬트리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바닥재는 지금 일 층에 대부분의 공용 공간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방 안쪽은 원목마루, 그리고 벽체와 천장은 거의 모든 공간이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 안쪽으로 이렇게 지금 드레스룸이 뭐 통로에 만들어져 있고요. 음, 요 스타일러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드레스룸이라기보다는 통로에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네, 장이 짜여져 있는데 오픈형 시스템장을 설치하고 문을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이 네, 웬만한 집 방 하나 사이즈만큼 나옵니다. 지금 뭐 사용된 자재들도 다 이제 수입 타일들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그런가, 어, 벽면이 돌인지 타일인지 좀 이렇게 헷갈릴 정도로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컨디션이. 네, 안쪽으로 이제 욕조하고 샤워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제 현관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가자마자 네, 일단 손님 게스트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네, 이제 왼쪽 끝으로 가면 거실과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단 굉장히 넓고요. 뭐 색감이나 좀 소재나 뭐 여러 가지 조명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역대급 럭셔리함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봐도 넓고 고급스러움이 막 이렇게 풍기는데요. 네, 거실은 아까 봤던 그 바깥쪽에 잔디를 깔아놨던 정원 쪽하고 연결되는 모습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대부분의 벽체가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wainscoting을 설치하고 도장으로 마감을 하는 방식으로 어, 벽체와 천장이 마감되어 있고요. 음, 주문 제작한 크리스탈 조명들입니다. 조명값을 다 합하면 네, 뭐 수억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이제 주방이고요. 식탁 공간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이 식탁도 작은 건 아닌데 더 큰 것도 놓으실 수 있을 걸로 보이고, 네, 장식장하고 팬트리장이 무려 여덟 칸이 양쪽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아일랜드 조리대 같은 경우에도 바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안쪽 무릎 공간이 좀 들어가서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상판은 세라믹으로 보입니다. 네, 후드 일체형 인덕션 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제 후드가 가운데 설치돼서 아래로 빨아들이는 형태죠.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 싱크볼은 두 개가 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보조로 사용하시는 거고요. 뒤쪽으로 메인 싱크볼이 있고, 그 싱크 뒷벽도 지금 상판하고 연장해서 다 세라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싱크 가구는 무니목 제품으로 보이고요. 이 주방, 네, 광파 오븐 있고, 그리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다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세팅만으로도 웬만한 소형 주택 그 인테리어 비용만큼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다용도실 들어가 보면 이렇게 보일러 두 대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드까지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안쪽에서 가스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쓰시면 되고, 반대편 돌아보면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옆쪽으로도 수납장이 가득 한 벽을 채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가는 길에 보면 네, 이쪽 벽면에도 수납장이 또 있고요. 이 수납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꼭 주방용품뿐만 아니라 일반 수납용품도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충분할 걸로 보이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에 보니까 계단 마감이 기가 막힙니다. 네, 석재를 올리고 높이가 안 맞는 부분을 저렇게 사선으로 가공을 해서 아주 물 흐르듯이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한쪽 정면 벽에도 아트월을 네, 석재로 마감했네요. 네, 이 층 왼쪽에 첫 번째 방을 들어가 보면 멀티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컨셉이 바 형태로 보이고요. 굉장히 고급 바처럼 느껴지죠. 천장에 흑경으로 마감을 하고 샹들리에를 걸어서 공간이 굉장히 좀 뭐랄까요, 이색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한쪽에는 와인 바가 네, 와인 보관함하고 냉장고까지 해서 아주 멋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작정하고 만든 공간으로 보여지네요. 네, 한쪽 반대편 벽에는 싱크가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일부 하이라이트도 되어 있고, 옆쪽으로 지금 네, 여기 후드도 있습니다. 옆으로는 냉장고, 냉동고가 이제 빌트인 되어 있고요. 이 층부터 삼 층까지는 바닥은 원목마루고요. 벽지와 천장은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멀티룸에서 양쪽으로 나갈 수 있는 이제 외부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외부 마당도 층층이 나눠져 있는 모습이죠. 아까 일 층에 공간이 있었고, 이 층을 통해서만 나갈 수 있는 외부 공간들이 또 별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이게 한 공간으로 크게 넓혀 놓은 것보다는 오히려 더 쓰기가 효율적일 수도 있을 걸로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처음 입구에서 보셨던 중정 위에 어, 지금 렉산으로 보이는데 어, 뚜껑 덮어놓은 모습입니다. 지금 이 멀티룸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개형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나가도 이렇게 지금 테라스 형태로 석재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뭐 홈파티 같은 걸 하실 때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 층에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사실 이 욕실은 저 멀티룸 전용 욕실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옆에 방 안쪽에 별도의 욕실이 또 있으니까요. 어, 확실히 음, 타일 마감을 했음에도 네, 굉장히 퀄리티가 있는 제품을 사용하니까 마치 뭐 대리석을 사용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주네요. 네, 이 층의 방입니다. 방 크기도 충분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뭐 방마다 당연히 다 되어 있고, 네, 이 방 전용 테라스가 양, 양쪽으로 있습니다. 발코니 형태로 이제 작게 하나 있고요. 반대편을 보시면 조금 더 넓은 공간이, 네, 아까 보셨던 중정 건너편의 공간입니다. 음, 안쪽으로 이제 드레스룸이라고 하기엔 좀 뭐 작지만, 네, 한쪽 면에 거울로 문이 돼 있고요. 나머지 공간은 다 이제 유리로 된 문이 달린 옷장이 붙박이장 형태로 설치가 돼 있고요. 방의 전용 욕실입니다. 네, 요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보기가 좋더라고요. 패턴이나 뭐 이런 것들이. 네, 욕실에 전부 다 환기 채광창, 환기창 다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요것도 주문 제작한 크리스탈로 만들어진 샹들리에고요. 음, 삼 층 집인 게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만, 음, 뭐 용도에 따라서 삼 층 공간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각 층별로 이 월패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충분히 저 문 열어주고 하는 것들 그런 거에 뭐 걱정도 없으실 걸로 보이고요. 또 이동식 월패드가 두 개 지급된다고 해요. 그래서 들고 다니시면서 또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방에는 이런 식으로 안쪽 살짝 가벽을 세워서 안쪽으로 오픈형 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뭐 채광 당연히 좋고요. 창호는 이제 독일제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삼 층의 욕실인데요. 여기는 칸칸이, 변기, 그리고 샤워기, 네, 마지막 칸은 사우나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삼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창문을 크게 내지 않고 작은 대신 여러 개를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채광과 뭐 환기, 성능 다 잡았고요. 한쪽 벽에는 벽장이 붙박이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샹들리에는 여기다 달아놓기 아까울 정도로 네, 뭐 좋아 보이는 모습이고요. 제가 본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집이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분양가 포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